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여러분, 엘리베이터에서 어색하게 서 있다가 눈치만 본 적 있으신가요? 사실 작은 공간에서의 매너 하나로 인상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후다닥 들이대며 타시나요? 후다닥 타시다가 내리려는 사람과 부딪힐 뻔한 적은 없으신가요? 다음부턴 조심하셔야 할 겁니다. 싸움이 날 수도 있거든요. 엘리베이터 예절은 단순히 버튼을 누르는 것만이 아닙니다. 모두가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죠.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 안에 있는 사람이 먼저 내리는 게 기본입니다. 이때 자연스럽게 한쪽으로 비켜서는 센스가 필요한데요. 내리는 사람이 출구로 편히 나갈 수 있도록 출구 반대쪽으로 비켜주면 더 좋아할 겁니다. 또한 어린이나 노약자가 있으면 먼저 태워드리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런 작은 배려가 큰 감동을 줍니다. 사랑스러운 반려견과 함께 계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동안만 나의 몸으로 반려견을 감싸주세요. 반려견도 사람도 모두 편안할 겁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버튼 근처에 서 계신가요? 그렇다면 층수를 물어봐주고 눌러주는 것도 좋은 예절입니다. 여러분은 이 순간 최고의 멋쟁이가 될 것입니다. 또 누군가 버튼을 대신 눌러줬다면 감사 인사도 잊지 않는 게 좋겠죠. 이런 상호작용이 엘리베이터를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엘리베이터는 작은 공간이기 때문에 큰 소리로 통화하거나 대화하는 건 피해야 합니다. 혹시 급한 전화가 온다면 간단히 답변 후 끊는 게 매너랍니다. 이어폰 통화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신체 접촉도 피하는 게 예의입니다. 모두가 불편하지 않게 서로를 배려해보세요. 내릴 층에 가까워지면 미리 출구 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앞에 사람들이 막고 있다면 정중히 부드럽게 저 이번에 내려요 라고 속삭이듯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기분 좋게 길을 열어줄 겁니다. 또 문이 열릴 때는 주변을 한 번 더 살피는 센스가 필요해요. 혹시 급하게 타려는 사람이 있진 않은지 확인해보세요. 엘리베이터가 멈추거나 비상 상황이 발생하셨나요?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비상 버튼을 누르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비상 근무자가 바로 응답을 해줄 겁니다. 여기까지 엘리베이터 예절 알아봤는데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소개한 예절 외에도 여러분만의 특별한 매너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 더 멋진 엘리베이터 문화가 만들어질 거예요. 작은 공간에서의 작은 배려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부터 실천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엘베인기쟁이가 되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꼭 보러 오세요.